오!
와, 엄청 크네요, 여기.
그러게요. 여기 엄청 크네요.
헉, 엄청 넓다.
오!
네, 인사드릴게요. 둘, 셋. 안녕하세요, 르세라핌입니다.
네, 네, 우선 기다린 피어나에게 할 말이 있는데요. 저희 꾸라 언니가 컨디션이 조금 안 좋아져서 먼저 빠지게 되었어요. 기다려주셨는데 양해 부탁드리고 그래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저희끼리 재밌게 얘기 나눠봐요. <laughs>
저희 방금 컴백했잖아요.
맞아요. 컴백쇼 재밌게 보셨나요?
와, 어떤 무대가 제일 기억에 남아요? 피어나 입장에서.
Unforgiven!
Unforgiven?
피어나!
이프프? 이프프?
이프푸시케!
No Return!
No Return!
다 나왔어, 다 나왔어. 대박, 다 나왔네요.
백일자.
아, 부끄러워.
아, 부끄러워. 진짜 부끄러웠어요.
저희도 피어나랑 같이 뒤에서 봤는데 피어나랑 같이 녹화했던 그 날이 새록새록 떠오르더라고요.
맞아요.
네.
<gasps> 왜요? 죄송해요. 그 맹구 케이스 저랑 커플이시네요?
아, 깜짝이야.
옆에 계시는 분도 저희가 케이스잖아요.
아, 그러네. 뭐야, 다들 커플 케이스야. 나랑, 나랑 커플은 없네. 네, 아무튼 그날 새록새록 기억나더라고요. 저희도 오늘 컴백쇼를 아예 처음 보는 거였는데 어땠나요, 다들?
엄청 그 브이씨알 너무너무 웃기지 않았어요? <laughs> 우리 오디오가 진짜 너무 시끄러워서
오디오가 진짜 단 한 일 초도 안 비더라고요. 저희가 정말 너무 재밌게 촬영했는데 너무 재밌게 나와서 진짜 배꼽이 빠진 줄 알았어요.
빠지는 줄 알았어요.
맞아요. 재밌었지 않았어요?
네.
그리고 은, 인트로 브이씨알이 너무 멋있게 나와서 저희도 좀 소름 돋았어요.
아. 대박이었어요.
제가 불 던졌잖아요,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아주 눈을 뗄 수 없었던 것 같은데 저는 기분이 되게 이상했어요.
어,
진짜 열심히 준비했는데 이게 진짜 드디어 공개됐구나 하면서 기분이 이상했습니다.
맞아요. 이제 노래 부르고 다닐 수 있는 거잖아요. 많이 부르고 다녀주세요.
네, 네, 진짜 저희가 이제 드디어 정규 앨범으로 컴백을 했는데 일단 기다려줘서 너무너무 고맙고요, 피어나. 저희도 컴백 소감을 얘기해볼까요?
좋아요. 은채도 한번, 은채부터 얘기해.
아, 은채요. <laughs> 네, 은채는요. 아까 말했다시피 기분이 진짜 이상했고요. 이제 시작이잖아요. 앞으로 남은 활동이 너무너무 기대되고 설레는 것 같고 피어나랑 함께 더 좋은 추억을 만들고 싶습니다. 이번 활동을 통해서. 화이팅! 피어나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네, 저희가 첫 정규 앨범만큼 진짜 많이 뭐, 많은 걸 준비했는데 앞으로 활동하면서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 다 건강히 활동을 잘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응원해주세요! 화이팅! 피어나도 건강히 아자아자 화이팅 하세요. <laughs>
일 등! 네, 저희가 이번에 신곡이 일곱 개나 있잖아요. 근데 정말 전곡이 너무 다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다 많이 들어주시면 좋겠고요. 네, 우리 일 등 가봅시다. 파이팅!
Yes, 제니퍼! 어, 감사합니다.
귀여워. <laughs> 어, 어, 그러네요. 헉, 동갑이네. 은지랑 친구네. <laughs> 네, 저는요, 어, 안티프라자일 컴백 때는 진짜 우리 다섯 명만 모여서 컴백쇼를 봤었는데, 오늘 이렇게 많은 피어나분들과 함께 이렇게, 어, 만나서 좋은 힘을 얻은 것 같아서 진짜 앞으로의 활동의 시작을 진짜 좋은 시간으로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의 활동도 힘내고 열심히 할 테니까 피어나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너네 독려가 되라.
격려가 되라.
독려가 되라. 오늘 이렇게 씨지브이에 와서 저희 컴백쇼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피어나. 집 가서 맛있는 거 드시고 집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르세라핌이었습니다.
르세라핌.
안녕. 고마워요. 와줘서 고마워요. 조심히 들어가요. 안녕.